부흥을 위해 십 년 넘게 기도한 이반 로버츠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놀라운 부흥이 영국 웨일즈 지역에 일어났습니다. 천팔백칠십팔 년 웨일즈의 한 작은 동네에서 태어난 이반 로버츠는 열두 살부터 광부로 일했습니다. 그러나 어릴 때부터 주님을 위해 살기로 헌신하고 매일 밤마다 일 점 육 킬로미터 되는 거리를 사오십 분씩 걸어가서 말씀 공부하고 또 돌아와서 잠을 자고 탄광에 가서 일을 하고, 그러면서도 부흥을 위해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그는 그때 기도하는 모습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부흥을 위해 기도했다. 밤을 새워가며 부흥에 관한 책을 읽거나 토론을 했다. 내가 부흥에 대해 생각하도록 감동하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셨다. 이십오 세가 되던 해에 그가 부흥에 참석해서 성령의 체험을 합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나는 부르짖었다. 나를 굴복시키소서. 나를 굴복시키소서. 나를 굴복시키소서. 하나님께 굴복한 후 평강의 파도가 나를 덮쳤다. 불같은 성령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니까 그의 마음에 거룩한 꿈이 생겨났습니다. 십만 명을 돌아오게 해 줄 것이라. 그래서 본인이 출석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에게 수요일날 저녁 예배 후에 간증할 시간을 달라 그랬습니다. 목사님이 청년이 부탁을 하니까 예배 시간에 광고를 했습니다. 오늘 예배 끝나고 이반 로버츠 청년이 간증할 것이 있다고 하는데 남을 사람은 남아서 말씀을 들으십시오. 있던 사람은 대부분이 가고 열일곱 명이 남았습니다. 열일곱 명 앞에 그가 은혜 받은 그 체험을 불을 토하며 저들에게 전할 때 그들 모두에게 성령의 불이 임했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이 부흥의 불길이 그날부터 시작돼서 사 개월 만에 팔만 오천 명이 주님께 돌아왔습니다. 매주 오천 명씩 돌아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얼마 가지 않아서 십만 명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고 웨일즈를 넘어 영국, 아일랜드로 전 세계로 복음이 증거되어져서 큰 부흥의 불길이 확산되어져서 천구백오 년에 인도의 부흥, 남아프리카의 부흥, 천구백육 년 엘에이 아주사의 부흥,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 천구백팔 년 만주 및 중국 대부흥에 크게 영향을 끼친 부흥운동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그런 네 가지 내용을 강조했습니다. 자백하지 않은 죄가 있으면 완전히 그리고 공개적으로 자백하라. 둘째, 자신의 삶에 꺼름직한 것은 무엇이든지 다 없애라. 셋째, 성령께서 말씀하시면 즉시 순종해라. 넷째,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고백하라.
그 결과 놀라운 부흥 역사 나타나게 됐고 이와 같은 변화가 다가왔습니다. 욕설이 사라졌고 선술집에 손님이 끊겼으며 극장의 문을 닫았다. 도박장부가 불에 탔고 오랜 채무가 청산되었으며 파벌주의와 전통주의가 모습을 감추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에버데이시 거리에서 술 취한 사람을 찾아볼 수 없었으며 당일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가 한 명도 없었고 에비칸시 경찰재판소에 재판이 한 건도 없는 날이 있었는데 이는 세워진 이래로 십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었다. 이 같은 부흥이 우리 교회로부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같은 부흥의 불길이 온 대한민국을 불사르고 북한을 불사르고 온 아시아를 불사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흥을 주옵소서. 주여 부흥을 주옵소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부흥에 대한 간절한 사모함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